안녕하세요. 오늘도 필리핀의 다양한 뉴스가 준비됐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선관위는 홍수조절 프로젝트 수주자 중에서 이천이십이 년 선거 후원금을 낸 사람은 쉰두 명으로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후원 대상자는 상원, 정당, governor, vice governor 등입니다. 선거법에는 정부 발주 공사를 딴 건설사는 선거 후보자에게 후원을 할 수 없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사인과 법인에 모두 해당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메랄코는 구월 전기요금 인하를 공지했습니다. 킬로와트시당 십구 센타보가 인하됩니다. 이백 킬로와트시 사용 가구라면 삼십칠 점 영사 페소 인하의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세관은 디스카야스 부부에게서 삼십 대의 고급 승용차를 압류하고 있다고 아리엘 프란시스코 네포무세노 국장이 밝혔습니다. 세관은 차량이 필리핀에 유입된 경위에 따라 세 가지 그룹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째 그룹은 가장 문제가 심각하게 수입 관련 서류나 세급 기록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여덟 대가 여기에 속합니다. 세관은 이들에게 십오 일의 시간을 주고 이를 소명하라고 했습니다. 수입 기록은 있지만 납세 기록이 없는 두 번째 그룹입니다. 열다섯 대가 해당합니다. 납세 기록에 대해서는 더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퓨리크 살롱과 제이엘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구월 한 달간 퓨리크 매장 이용 고객이라면 누구나 응모 가능. 오천 페소 이용 시 응모권 한 장을 드립니다. 아이폰과 아이패드 그리고 만 페소 상품권까지 놀라운 경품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퓨리크와 제이엘이 쏘는 행운 놓치지 마세요.
다음 뉴스입니다. 법무부는 사업가 아통앙, 여배우 그레첸 바레토와 다수의 용의자들을 닭싸움 관련 실종 사건으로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쉰아홉 명이나 예순 명이 대상입니다. 여기에는 전 메트로마닐라 경찰청장 조넬 에스토모과 열여덟 명의 경찰도 포함되었습니다. 공익제보자가 된 줄리 돈돈 파티동간과 그의 형제 엘라킴에게도 소환장이 발부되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유월에 필리핀 투자 유입이 육 개월 만에 최저인 삼억 칠천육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작년 대비 십칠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엠엠디에이는 비접촉 단속 프로그램을 위해 바디캠 사용을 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메트로마닐라 주요 도로에서 도로 적체물과 불법 주차 등을 단속하게 됩니다. 바디캠을 입은 백 명의 경찰이 활동하게 됩니다. 단속의 이유 등을 설명하는 등의 소통은 없고 위반 사항을 촬영하고 위반 안내장을 남기기만 합니다. 운전자가 현장에 있으면 위반 안내장은 운전자에게 전달됩니다. 이십사 시간 안에 위반 사실을 평가하여 위반이 확인되면 딱지가 부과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엠엠디에이는 메트로 마닐라에서 길가 주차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십육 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열일곱 개 시장단이나 내무부도 유사한 규약을 발표하게 됩니다. 내무부는 오전 다섯 시에서 저녁 열 시까지 길가 주차가 금지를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엠엠디에이는 러시아워인 오전 일곱 시에서 열 시, 오후 다섯 시에서 여덟 시 금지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징고이 에스트라다와 조엘 빌라누에바 상원의원들의 하원 홍수조절 프로젝트 조사위원회 출석은 자유라고 위원장이자 비콜당 하원의원 테리 리돈가 밝혔습니다. 둘은 최근 전 건설부 엔지니어 브라이스 에르난데스에 의해 홍수조절 프로젝트 부정과 관련이 있다고 지목된 인물입니다. 하원 조사위는 출석을 강제하지는 않는다고 밝힌 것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이 필리핀의 모듈 다리 건설을 위한 인프라 차관 칠천억 원 즉 이백팔십억 불을 중지시킨 것에 대해서 재무부는 그런 차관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재무부는 상대편인 한국의 필리핀 정부의 투명성과 책임감을 확신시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루카스 베르사민 행정장관은 컬리와 사라 디스카야 부부가 공익제보자로 인정될 수 있는지 밝힐 위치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디스카야 부부는 월요일 건설부 관계자들이 부정에 연루되었다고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살해의 위협을 받고 있다면서 공익제보자 인정을 신청했습니다. 공익제보자는 증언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 증언이 뒷받침될 만할 때, 다른 직접 증거가 없을 때, 신청인의 전과가 없을 때, 신청인이 범죄의 최고 책임자가 아닐 때만 공익제보자가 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에스이씨는 외국 회사가 하루 만에 사업체를 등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필리핀 내에서 회사 등록과 설립을 쉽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필리핀의 사업 친화적인 환경을 알린다는 목표입니다. 에스이씨는 올해 전반기 백사십오 개의 외국 회사가 등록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하루 안에 등록이 가능해지면 숫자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엠엠디에이는 이천이십오 에프아이브이비 남자 배구 세계 선수권 대회에 열리는 동안 인근의 쇼핑몰들은 쇼핑몰 차원의 전체 세일 행사를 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기간은 퀘존시의 스마트 아라네타 콜로세움과 빠사이의 에스엠 몰 오브 아시아 아레나 인근에서 십이일에서 십사일까지입니다. 에스엠 몰 오브 아시아 아레나 인근의 쇼핑몰은 이십일에서 이십일일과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도 적용됩니다. 극심한 교통정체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나이아 터미널 쓰리는 수요일 저녁부터 목요일 오전까지 전기 공급을 일시 중단한다고 안내했습니다. 저녁 열한 시 오십오 분에서 오전 여섯 시까지입니다.
유지보수를 위한 점검 차원입니다. 필수 시스템 운용을 위해서 비상 발전기가 가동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주방기구의 모든 것 엠케이 키친과 상의하세요. 엠케이 키친은 주방 설계부터 제작, 설치까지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식당, 공공기관, 기업체 등 다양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의 용도와 공간에 최적화된 주방을 시공해드립니다. 지금 전화 상담으로 여러분의 주방에 딱 맞는 솔루션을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입니다. 마닐라 새로운 명소 로우시티 스파가 한인들을 대상으로 특별 할인을 진행합니다. 이 광고를 캡처해 프런트에 제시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열두 시간 무제한 해산물 뷔페, 모든 음료와 게임, 헤어컷이 전부 무료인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y kape ka ba? Oo, gusto mo. May kape ka ba? Oo, gusto mo. Let's speak again. May kape ka ba? Oo, gusto mo. May kape ka ba? Oo, gusto mo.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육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